제니, 준비됐지?
어.
가자.
여기 공구육 있어.
잠깐만, 공구육 또 탈출했네? 야, 일단 공구육부터 잡고 가자, 야. 어차피 얼굴만 안 보면 되니까. 잡았다. 자, 이제 가자. 제니, 절대로 한 명이라도 실종되면 안 돼.
그래. 그래.
알겠지?
응.
잘 따라와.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해?
자, 제니, 이제 연다.
응.
간다.
열어. 뭐야?
안 잡을래.
왜 닫아?
그래, 여기 안에서 공격하면 아마 절대로 못 들어올 것이야!
얘 등치가 큰데? 얘 등치 왜 이렇게 커?
이 녀석을 내가 막겠어, 어떻게든!
얘 등치 왜 이렇게 커?
그래, 탱크로! 그래, 탱크에 같이 타요!
얘
제니, 이 탱크에 타!
아니, 여기 있을래. 뭐야?
제니!
야! 너 왜 닫아?
너도 들어와! 제니, 내 탱크를 타, 얼른!
무서운데.
넌 할 수 있어!
무서워!
데미지는 한 방이 아니라 5대이니까 넌 할 수 있어!
맞다.
앉아! 뒤에 앉아! 간자.
앉았어.
제니, 넌 총으로 쏘고 있어.
야! 다다다다다다다! 어? 없어졌는데?
다행이다. 자, 그럼 이제 간다.
없어졌다.
진짜로.
응?
절대로 내려선 안 된다.
잠깐만.
알겠어?
어. 지금 앉았어.
자, 문이 열려라.
근데 오빠 이 친구도 탔는데?
뭐야.
뭐야?
엄청나게 많은 괴물들이 왔구나. 잠깐만, 제니. 내가 방법이 하나 있어.
뭐?
헬리콥터를 타면 돼. 일로 와. 내가 저 괴물을 많이 자, 여기로 와. 자,
여기로?
여기로 오면은
뭐야?
기다리고 있으면 저기 헬리콥터가 있네. 우리
어, 저 친구가 우리 안 데려간다.
헬리콥터를 타야 하는데 따라와. 아마 분명히 맨 처음에 있었을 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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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냥 아무데나 뛰어내려. 어차피 문 열면 되니까.
어, 어.
문 다시 열어. 열고 다시 와야 해. 나 헬리콥터를 타기 위해선 일로 와. 헬리콥터를 타기 위해선 여기로 가야 해.
위에선 여기로 가야 한다고?
자, 10개 올라가자.
응.
아마도 우리 헬리콥터를 탈 수 있을 거야. 자, 내가 운전할게. 너는 아마도 그 타가지고
어디에 타는 거야?
얼른 타.
어떻게 타?
그냥 앉기 버튼 눌러.
아.
자. 아, 잠깐만.
왜?
내가 헬리콥터 오늘 내가 처음 써보는 거야. 오, 간다!
가자!
가자! 제니! 공격하자!
내가 좀 불편한데? 근데 뭐 이거 점프 뛰면 내려지니?
제니, 그러면 내가 여기 대기하고 있을게. 이따가.
오빠 방향을 바꿔도 내가 쏠 수 있게.
알았어. 야, 야, 드릭기.
오, 됐어!
나. 버튼. 가자! 쓰러져라! 이럴수가. 이럴수가. 이것도 다 썼다니. 경기관총. 야, 됐어. 물리쳐놔봐. 으아, 저건 뭐야?
아!
으!
에, 눈을 쏴버리게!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으아, 저게 뭐야? 아, 내 바로 앞에 있어. 쏴!
아까 내 바로 앞에 있었어.
바로 앞에 쏴! 내가 쏠 수 있는 아주 쏘기 좋은 곳으로 바꿀게!
어디?
너무 무섭지?
아! 얘 눈알 뭐야?
제니!
<laughs> 얘가 날 보고 있어.
제니, 아무래도 아까 그 눈 많았던 얘가 있지?
무서워. 응.
포켓몬스터처럼 진화했나봐.
보고. 오빠 얘 무서운데?
몬스터 나인?
오빠,
응?
방향 좀 바꿔주면 안 될까? 얘 너무 무서워.
방향 좀? 잠깐만.
얘 너무 무서워.
우리 얘만 쓰러뜨리자. 그러면 아마 끝일 거야.
에라이 모르겠다 지통. 에라이 모르겠다 옆통수. <laughs> 쓰기 안 되는구나.
어? 잠깐만.
죽어.
야, 죽었어.
어, 쓰러졌다.
아니야! 저건 또 뭐야!
닌 또 뭐야?
잠깐만, 제니. 우리 저거 봐. 너무 크다, 야.
니는 또 뭐야? 닌 또 뭐야?
아!
아! 아! 살려줘!
제니, 하나, 둘, 셋 하면 문 닫을게! 하나!
아!
늦었다. 제니. 제니! 따라와.
졌어!
헬리콥터 타야 해. 제니, 여기로 와!
왔어.
얼른 들어오세요!
꿈틀이 데려온다. 아, 꿈틀 무서워.
꿈틀꿈틀거리는 것 같아. 제니 가자.
그러게.
헬리콥터 아마 두 대 있었던걸? 어, 여기 있다. 제니, 얼른 타.
오, 탔어.
아무데나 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번엔 여기 앉을래.
가자.
가자!
야,
어, 오빠 친구도 반대쪽으로 탔다. 어딨어?
야, 간다.
저기 있다.
자, 내가 알려줄게. 너네 둘 다 위치를 못하니까 내가 그냥 공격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이 녀석은 뭐야? 잠깐만. 이 녀석은 SCP 중에서 제일 강력한 꿈틀지렁이?
깜짝.
이 녀석은 한 번 먹히면은 헬리콥터가 한 번에 부서지는 애야. 나 다들 공격해! 그리고 얘는 부하들이 있어서 정말 잡기 힘들었던 애였어.
아, 설계 안 했구나. 어, 저기 부하가 있다. 아까 그
어? 뭐야? 저건 또 뭐야?
뭐야, 쟤! 내가 쟤 쓰러뜨릴게.
그럼 우리는 이 지렁이 녀석을 뭐야? 저 SCP 몬스터는 SCP-998이었나?
아, 재장전!
저 SCP-998이었는데? 맞죠? 잠깐만. 일단은 저 지렁이부터 없애기 전엔 어?
나 총 못 쏘야 돼.
어떻게 탈출해버리려고 하고 있다! 어, 다행이야. 친구 잘했어.
나 못 쏘야 돼.
야, 아무 총이나 쏴!
춤을 3개밖에 안 했어. 어, 그래, 이게 남아있었구나. 이거 남아있었구나! 아, 소리 왜 이렇게 느리냐. 아, 얘가 자꾸 움직여서 못하겠어. 야, 너 왜 이렇게 움직여? 가만히 좀 있어.
이 녀석 너무 아슬아슬한데.
아, 또 재장전!
제니, 이번엔 미니건을 사용하자.
그래, 미니건.
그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되겠어. 잠깐만.
잠깐만.
제니, 정말 힘들게 SCP들을 잡았어.
응. 응.
우리 잠깐만. 우리 잠깐만
여기. 근데 오빠.
우리 잠깐 헬리콥터에서 내려서 구경 좀 해보자.
응.
야, 여기가 우리 풍경. 뭐야, 누가 조종하고 있어! 이거 우리 헬리콥터.
닌 누구야?
뭐야?
니 누구야?
이분도 같은 대원이신가 봐. 그런데 우리 어디로 끌고 가시는 거야?
우리 어디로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내가 여기 앉을 거야!
우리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 이제 내릴까?
그래.
제니 뒤에 내리는 곳이야. 여기로 내리면 된다. 오이!
내가 운전하겠다!
어디? 제니 내려와!
내 제니, 그거 알아?
뭐?
하나의 비상사태가 생겼어.
뭐?
그건 바로 지하실에 괴물들이 있다는 거.
뭐?
To be continue. 다음 편에 계속.